기도학교가 열린 지난주 하나님께서 필그림 선교교회에 행하신 일들을 살펴봅니다. 삼월 십일일을 시작으로 사 주간 매주 토요일에 진행되는 제일 기 기도학교에 팔십여 명의 성도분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주기도문을 통해 각자의 기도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 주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무엇인지를 다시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기도학교를 통해 준비된 기도의 용사로 거듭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삼월 일일 수요일부터 팔 주 동안 교육부 입교 세례 교육이 시작되었습니다. 서른여섯 명의 칠, 팔 학년 아이들과 부모님들이 함께 참석하여 교육을 받고 있으며 세례 교육에 참석하는 모든 아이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지난 주일 러브 뉴저지 일일 부흥회가 은혜와 평강교회에서 있었습니다. 이번 일일 부흥회에는 양춘길 담임 목사님께서 은혜로운 말씀을 선포하셨고 모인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지난 금요일 에바다 집회는 브라질과 도미니카 단기 선교 보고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브라질과 도미니카 단기 선교 가운데 행하신 일들을 간증하는 시간을 가졌고 모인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선교를 이 미국 땅에서 동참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